아니, 내게 더 좋아. 이거 탕찬 이렇게 끼울 수 있잖아, 이렇게.
야, 야, 나 총 샀다?
나는 아니 나, 어? 어? 뭐야, 나, 나도 샀는데?
어? 아니, 봐봐, 봐봐. 야, 나, 난 이렇게 끄고. 아, 봐봐. 야, 난, 난 이렇게 된다. 이거, 이거 한 다음에, 너 그거 알잖아. 막 새 잡을 때 쓰는 거. 막, 자, 가갖고 그냥, 아!
아니, 야, 나는, 야, 나는 그냥 돌리고 딱 겉멋이야, 겉멋. 그런 다음에 이렇게 딱 장전한 다음에 빡!
야, 내게 더 좋다니까? 야, 나는 이 탕찬이, 어? 얼마나 많아, 어? 이렇게, 이렇게 해서, 아, 기모찌! 하게 이렇게 딱.
아, 내게 더 좋다고.
뭐야?
지금 내가 보니까 아준이 총 세 개나. 우리가 불리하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뭉치는 거야. 이 대 일로. 일단은 확률이 오 대 오로 될 수도 있어. 우리가 이기든 아준이가 이기든. 일단은 한번 우리가 팀을, 동맹을 맺는 거야. 오케이. 가자. 혹시 어디야? 아니.
안 되겠다, 저거.
동아야, 괜찮아?
나이스.
아씨, 총이다. 와. 어, 뭐야, 뭐야. 소리 없어. 야, 야, 방동아, 야, 동아야. 나 지금 아준이 타이탄 들고 있어.
뭐?
우리가 빨리 아준이를 죽여야 돼.
죽여야 돼.
아, 아, 진짜! 아이고. 아! 동아, 아, 동아. 야, 동아야. 나 총 줘. <laughs> 나 총 두 개다. 어. 아, 저거, 저 빨간색 가질까? 아니다. 아, 저 타이탄 가질까? 그래.